안녕하세요, 조쌤입니다. 와, 오늘 용인에 있는 고림고등학교 갔다 왔습니다. <laughs> 어떻게 알고 연락을 하셔가지고, 뭐 이게 뭐 노느니 뭐하니 돈 주시는데 가는 건 너무 행복하긴 한데, 와, 저희 집 행신역이라니까요. 왔다 갔다 다섯 시간 반은 걸린 것 같아요. 대중교통 이용하려 했는데 어, 아침에 야, 차 시간 잠깐 놓치는 바람에 이게 서울역 가야 되는데 한 번 놓치면 삼십 분 텀이거든요. 알 수 없이 운전을 하면서 어, 마음을 다 비우고 천천히 가자 <laughs> 이러면서 갔다 왔어요. 야, 근데 긴장하는 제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차 출발해서 이제 몇 분 안 됐거든요. 이제 우리 교차로 강변북로 팔십팔 쪽에 딱 들어가는데 이미 얘가, 이미 얘는 하루 종일 일 다 한 거야. 가-, 거기 왔다 갔다 다섯 시간 <laughs> 그리고 아직 출발이나 하는 건데 그다음에 일 다섯 시간 쳐서 한 열 시간 일한 사람의 그 상태가 돼 있는 거지. 막 쭉 쳐져가지고 그래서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기요 선생님 잠깐만요. 우리 잠깐만 생각해봐요. 잠깐만요. 음. 나 아직 이제 출발했다고. 어? 집에서 나온 지 십오 분도 안 됐어. 심지어 한 십 분 됐을라나? 야, 아침 먹었지. 잠 잤지. 근데 이렇게 피곤하다고? 이 이렇게 피곤할 일이야? 말이 돼? 이게 뭐지? 네. 프레임이요. 음, 마음에 그 저는 프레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이 감각운동 심리치료에서 얘기하는 프레임은 아니고, 예, 어떤 이렇게 구조와 이미 내가 암묵적으로 이 어떤 경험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그런 감정들인 거죠. 아, 쉽게 말하면은 어, 같은 날인데 생각해봐요. 지금 우리가 클럽에 갔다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빵빵빵 뜨겠죠. <laughs> 클럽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갑자기 장례식장을 갔다고 해봐요. 이제 엄숙해, 음, 어, 좀 이제 후 가라앉겠죠. 게다가 뭐 천주교 미사를 간다 그러면 더 조용하고, 음, 그것에, 그곳에 있다고 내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기분이 그리고 몸이 반응을 해요. <laughs> 예. 그런 것처럼 제가 용인 쪽에 이제 산 적이 있어가지고, 음, 아, 예, 그쪽 학교 이제 들어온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간에 거기를 간다는 상상을 이미 갔다 온 그 경험이 있으니까 뇌에서 그 경험이 떠오르는 거죠. 그러면서 이미 그것을 다 마쳤을 때 집에 돌아올 때 그 피로감을 내가 만끽하고 계시더라고요. 뭘 만끽할 게 없어 그걸 만끽하고 계실까. 음. 진짜 원효대사 해골, 원효대사님 해골물처럼 야, 이렇게, 음? 와, 이 뇌는 똑똑하지 않구나. <laughs> 뇌는 진짜 야, 뇌가 이 환상을 보거든요. 뇌는 이 거짓을 보고 예, 꾸며진 세상을 항상 보고 사는데 <laughs> 좀 어려운 얘기긴 한데 내가 아직 그 겪지도 않았는데 이미 그 일이 다 끝났을 때 상태를 내가 체험하고 있구나. 음.
근데 그거는 이렇게 알아차려야 돼요. 우리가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심리 문제라든지 삶에서 뭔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을 때 해결을 먼저 하려고 하시는데 해결은 맨 마지막 단입니다. <laughs> 예. 일단, 일단 문제가 무엇인지부터 찾으셔야 돼요. 문제가 있구나를 알으셔야 돼요. 알아차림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예. 알아차리면 구십 퍼센트는 해결된다고 어느 분들은, 솔직히 구십오 퍼센트는 해결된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음. 하지만 구십오 퍼센트 해결됐다고 오 퍼센트만 남았다고 해결이 쉽다는 건 아니에요. 음, 나머지 오 퍼센트는 그것을 알아차려서 해결되는 것과 다른 방법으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예, 시간과 돈과 노력이 다른 식으로 이제 투자가 돼야 돼요. 예. 다른 방식이 되기 때문에 뭔가 다른 방식을 해야 돼요. 다른, 완전 다른 얘기예요. 근데 대부분의 심리학과 교수님들, <laughs> 박사님들, 대부분 어, 뭐 어떤 교수님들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정신과도 그러고 문제를 찾은 것만으로도 인지적으로 이제, 예, 인지적으로 처리를 하시는 상담센터들은 문제 찾는 것만으로도 구십오 퍼센트 다 해, 어, 심지어 다 해결됐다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음, 다 해결된 건 내가 그것에 똑같은 자극이, 그것과 똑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음, 그것과는 다른 반응을 하는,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는 반응이 일어나는, 예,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할 수 있는이 될 수도 있겠죠. 예, 상태가 다 해결된 거죠. 음, 아는 건 <laughs> 전전두엽에서 끝난 거야. 그냥 마음이 혼란스러움이 그냥 약간 편안해진 거지. 내가 운동하는 법을 안다고 해서 내가 근육이 생긴 건 아니잖아요. 다른 얘기예요. 음. 그래서 알아차려야 돼. 첫 번째, 알아차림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상담을 받으러 오지 않죠. <laughs> 예, 상담의 필요성을 못 느끼죠. 상담이 필요할 거라 생각하지 않죠. 근데 이것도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본인들한테, 자신들한테 어떤 순간에 너 지금 이 상황이 만족스러워? 이대로 죽어도 괜찮아? 물어봤을 때 오케이라면 아, 이건 상담이 필요 없는 부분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 내가 변화가 필요 없는, 예, 이야기란 거고, 예. 어, 최고 아니에요. 예, 오케이예요. 근데 뭔가 불만족하다든지 이, 이것과 다른 것을 하고 싶다면 그때는 개입이 필요하죠. 음, 스스로의 개입이다. 근데 여기서 상담을 굳이 꺼내는 이유는 뭐냐면, 저는요, 인간은요, 본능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되게 하고 싶어 해요. 불편한 걸 되게 극도로 피-, 피해요. 극도로 피하고 자기가 원하는 걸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미 내 뇌 안에 있는 최선의 방법들을 내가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지금요. 생존을 위해서, 내가 원하는 상황을 위해서. 근데도 해결이 안 된다는 건 뭔가 다른 개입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주 간단한 얘기예요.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그랬잖아요. 예. 아니, 어제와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예, 변화 없는 행동을 하면서 당신 지금 삶이 바뀌길 바라는 건 미친 거 아니냐고.
아주 정말 과학적인 얘기예요. 뭐 별로 어려운 얘기도 아니에요. 예. A를 어, 쫄면 주세요. 그러면 쫄면을 주겠죠. 예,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겠죠. 예. 근데 우리는 그 미세한 차이를 알아차리지 못해요. 왜냐면 뇌는요, 음, 그렇게 똑똑하지 않고 또 뭔가 새로운 것을 한다는 데 대해서 어른이 될수록 도전, 모험 뭐 이런 설레임보다는 아, 귀찮은 거, <laughs> 뭐 돈 듦, 아, 피곤함 이게 먼저 이제 제가 운전 딱 하자 지금 하는 순간 올라온 것처럼 막 올라와 버리거든요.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예, 상담이란 <laughs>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도 하지만 자기 개발하는 거, 내 인생을 풍족하게 만드는 거라고 자기 개발 피티라고 생각하지 좋은데 음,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뭘 했겠어요. 일단 문제를 알아차렸죠. 어, Thanks. 그랬다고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건 아니죠. 음, 어떻게 할까? 제 머리에다가 다시 그냥 입력을 다시 시켰어요. 야, 그냥 생각을 해봐. 아직 안 갔어. <laughs> 가는 중이야. 그리고 나 지금 시간 넉넉하거든. 나 두 시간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있어 지금. 어? 지금 한 시간 뭐 오십 분 걸린다지만 한 삼십 분 더 늦을 수는 있거든. 이거 언제 이 강변북로에서부터 해가지고 용인까지 가는 상황에 얼마든지 고무줄처럼 늘어난 거 나 몇 번 당해봤잖아. 어. 마음 편히 가. 음악 들을까? 아니면 요즘 일주일 전에 발견한 박문호 교수님, 박문호 박사님의 <laughs> 어? 재밌는 뇌과학 얘기를 들을까? 아, 뇌과학 얘기는 지금 당장 안 들을래. 어, 일단 음악 듣자. 그래, 우리 선미 씨 거 듣자. 선미 세렌부터 듣자. <laughs> 그래서 음악을 틀고 오십 분 정도 운전하고 갔죠. 음. 그러면서 살폈죠. 내 몸이 어디가 긴장이 있는지. 음, 그럴 때 다시 이제 뇌한테 얘기를 해줬죠. 어, 저 자신한테 어떤 자아겠죠. 굳이 지금 이럴 필요가 있는 거야. 그, 이거 네가 원해서, 그러니까 이 긴장해야 돼서 긴장한 게 아니라 옛날에 습관으로 자동적으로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알면 통제가 가능해요. 어느 정도. 안 되기도 해요. 그 어떤 트라우마 상황이라든지 압도돼 버린 어떤 암묵적인 기억이 있으면 알아도 바꾸기 힘들어요. 어. 하지만 그렇게까지 아닌 것들은 어느 정도 내가 통제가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laughs> 최대한 릴렉스하면서, 하지만 습관이란 게 무섭듯이 말 그대로 습관이잖아요. 제가 정신 안 차리면 다시 몸이 굳어요. 음. 그럴 때 어? 내 상태를 알아차리고 나 또 이러고 있네. 하, 뭐 힘을 빼도 괜찮고 그냥 이 긴장된 상태를 그대로 허용하고 머물러줘도 괜찮고, 솔직히 머무르는 게 더 효과가 있어요. 음. <laughs> 네, 머물러주고 해서 잘 다녀왔습니다. 어, 이 얘기하려고 찍은 건 아닌데 <laughs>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음, 정말 우리가 얼마나 습관에 대해서 습관화돼서 내가 어떠한 불편한 상황을 계속 맞이하고 있다는 걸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고, 저는 이거에 더 확장판을 어제 상담, 개인 상담 받을 때 우리 선생님께 이제 상담을 받았어요. 음, 되게 좋은 게 있었어요. 어. 오케이, 오늘은 벌써 이렇게 시간을 많이 찍으려고 한 거 아닌데 또 보죠.